여러분, 오래간만에 왔어요. 여기는 농장에 왔어요. 이게 꽈리고추, 얘는 청양고추? 오이고추? 어쨌든 따봐요. 농장에서. 여기는 단양이에요. 여기는 상추, 깻잎. 여기는 너무 예쁘죠? 홍매실. 아, 아니, 홍매실? 홍살구? 잘 모르겠어요. 아, 황매실. 여기 써있죠? 황매실이라고. 23년 4월에 심었는데 올해 2년 차인데 지금 이렇게 열렸어요. 하하하. 이거는 사과나무, 이것도 사과나무. 자, 여러분, 이거는 장미. 자, 이거는 포도나무. 많이 열렸죠? 이것도 한 2년 차 됐어요. 근데 쓰러질 것 같아요. 벽을 타고 어떻게 해줘야 되는데 그걸 잘 모르겠어요. 끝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